What is that? I don't know. What are you gonna do? No one's gonna see my face. Just get them out.
I'm glad we met.
안녕하세요, 디케이강삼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소식은 핫토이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 미스테리오가 홍콩 현지에서 출시가 되었고요. 또 이와 동시에 미스테리오의 언마스크 헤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소식이 핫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 아시겠고 모르시는 분 모르실 수도 있지만 이 미스테리오는 예약받을 당시에 프로토 사진에서 그 어디에도 언마스크 헤드를 제공한다는 내용이 없었습니다. 예약 당시에 이 미스테리오의 언마스크 헤드가 포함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가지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뭐 그 중에 뭐 이 제이크 질렌할 배우의 라이센스에 여러가지 문제가 있어서 뭐 포함이 되지 않는다 여러가지 얘기가 있었는데, 뭐 그렇게 시간이 계속 지나고 잊혀졌었죠. 그래서 의외로 이 본체는 굉장히 잘 나왔는데 비해서 어, 언마스크 헤드가 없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실망을 하고 예약을 안 하신 분들도 꽤 많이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그 스파이더맨을 수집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잖아요, 미스테리오가. 아이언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 아이언맨 수집하시는 분들은 아이언맨만 모으지 않잖아요. 아이언맨에 등장했던 다른 빌런들도 같이 막 수집을 하시고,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도 어, 수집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이 스파이더맨만 모으는 게 아니고 이제 나왔던 빌런들, 근데 이제 이 빌런을 핫토이에서 잘 만들어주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다른 비라이센스 회사에서 나오는 빌런들을 같이 수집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거에 비해서 정식 라이센스의 스파이더맨 영화에 꽤 매력적인 빌런임은 확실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지만 결국 제이크 질렌할 미스테리오의 언마스크 헤드는 끝까지 포함되지 않는 걸로 이제 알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깜짝스럽게 홍콩에서 현지 출시함과 동시에 예, 미스테리오 언마스크 헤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와, 이거는 박수를 쳐줄만 합니다. 물론 이 핫토이 미스테리오에 대해서 뭐 호불호는 많이 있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뭐냐면 이거를 예약하신 분들이라 그러면은 정말 미스테리오를 좋아서 예약을 하신 분들이고, 언마스크 헤드는 당연히 안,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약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아마 이분들에게는 정말 기쁜 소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진을 보면서 어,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자, 요즘 핫토이가 굉장히 칭찬 들을 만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프로토 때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다가 양산 때 개선이 많이 되는 모습도 보여줬는데, 이렇게 심지어 예고도 없었던 애초에 주지 않기로 되어 있던 언마스크 헤드까지 주면서 이거는 이 헤드의 퀄리티가 좋고 나쁨을 떠나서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칭찬을 충분히 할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공개된 헤드를 보고 말들이 많아요. 뭐 닮았다, 안 닮았다, 괜찮다, 별로다, 여러가지 호불호가 많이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저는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그 배우 어, 제이크 질렌할 그 배우의 느낌이 잘 담겨 있고 딱 봤을 때 닮았잖아요. 일단 뭐 억지로 뭐 안 닮게 본다 그러면 또 안 닮을 수도 있는데, 그냥 얼핏 딱 봤을 때, 그냥 딱 느낌이 봤을 때 그 배우가 떠오르고 미스테리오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면은 괜찮게 잘 나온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물론 이제 이 배우 헤드가 포함된 거는 굉장히 잘된 일이고 고마운 일이고 좋은 일이지만, 프로토 때 사진과 양산 때 사진을 또 비교를 하다 보니까 이 헤드 유무를 떠나서 이 바디의 프로포션이 프로토 때와는 조금 달라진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일단 저는 프로토 때 그 미스테리오의 그 바디 전체적인 프로포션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품 공개되고 또 에스엔에스에 많은 분들의 그 언박싱 사진들을 보다 보니까 전체적인 바디의 프로포션이 조금 밋밋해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특히 그 허벅지 부분의 라인이 프로토 때는 되게 뭐랄까 볼륨감이 있었는데 약간 일자로 좀 떨어진 듯한 그런 바디 프로포션이 나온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꽤 괜찮게 미스테리오의 모습을 잘 표현을 해줬다. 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도 이 미스테리오의 모습을 전체적으로 좀 살펴보다 보면은 프로토 때도 아쉬운 점이 있었죠. 뭐냐면 이게 마스크 헤드, 이제 유리구슬 같은 헤드를 하고 있잖아요. 그 안에 연기가 이렇게 있는 듯한 느낌. 참 그 연기 표현하기 힘들 것 같은데 독특한 모습으로 표현을 했고, 어 이제 무엇보다 이제 유리구슬, 그 헬멧의 그 이음새 부분이 프로토 때 굉장히 선명하게 나타났었는데 요게 좀 양산에서 개선되길 개선되길 이렇게 바랬는데 결국 그 부분은 개선되질 못했어요. 아마 이게 제조상에 그렇게 쉬, 쉬운 부분은 아닐 것 같아요. 이 이음새 부분이 딱 있어서 마치 그 캡슐? 캡슐 머신 그거같이 생겼다라는 얘기들도 많이 하시는데 좀 거슬리기는 합니다. 그리고 요 안에 이제 유리 구슬 안에 그 안에 연기 표현하기가 이제 쉽지 않다 보니까 이런 뭐 플라스틱 조형으로 표현이 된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그 상태로 그냥 두면 조금 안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보니까 엘이디로 발광 기믹이 내장이 돼서 light up을 하게 되면 그나마 좀 나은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아시다시피 뭐 핫토이 같은 경우는 엘이디를 껐다 켰다 하는 게 워낙 불편하기 때문에 엘이디를 켜놓고 진열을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예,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아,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은 그 양손에서 나오는 그런 마법 이펙트 파츠가 너무 좀 장난감스럽지 않나. 원래 개인적으로 이 이펙트 파츠를 좋아하진 않지만, 아, 특히 이 미스테리오에 포함된 마법 이펙트 파츠는 특히 더 <laughs> 장난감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그 부분도 역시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다 보면은 뭐 미스테리의 느낌을 잘 살려냈고 흔하지 않은 스파이더맨 영화의 빌런을 제품화 해준 거에 대해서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인 건 확실하긴 한데, 스파이더맨 라인을 수집하지 않는 사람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역시 조금 아쉬운 점이 많은 피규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일단 저도 이 제이크 질렌할 배우의 헤드가 포함이 갑자기 된다 그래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냥 본능적으로 여기저기 쇼핑몰에 재고가 남아있는 곳이 아직 있나? 라고 찾아봤는데 대부분 샵에서는 품절이에요. 아직 저는 못 찾았어요. 근데 잠깐이나마 이제 찾으려고 했지만 소신을 지켜야겠죠. 선택과 집중. 저는 이 스파이더맨 라인을 수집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몇 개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만 사는 사람 입장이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예약하지 않기로 끝까지 마음을 먹었고요. 이 미스테리오를 기존에 언마스크 헤드가 없을 때도 예약을 안 하셨는데 갑자기 배우의 헤드가 공개됐다고 해서 뒤늦게 막 찾아가지고 어, 구매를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좀 개인적으로 말리고 싶어요. 어, 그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구매를 하셨다가는 조금 후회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피규어를 수집을 하시다 보면은 아시겠지만 이런 메인 캐릭터가 아닌 그 외에 이제 빌런이라든지 조금 마이너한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가격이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점점 수집을 하면서 자리가 좁아지다 보면은 제일 먼저 방출을 하게 되는 것들이 이런 메인 캐릭터들보다는 빌런이라든지 주변 서브 캐릭터들 위주로 먼저 방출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파이더맨 라인을 수집을 하면서 어, 영화의 모든 캐릭터들을 좋아하고 빌런까지 같이 수집하고 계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이 미스테리오는 당연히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기도 하고 필수로 어, 예약을 해야 되는 제품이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고 이렇게 갑자기 언마스크 헤드가 공개됐다고 해서 이렇게 갑자기 구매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는 저는 조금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 미스테리오의 현지 출시 소식과 아, 제이크 질렌할 언마스크 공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참 요즘 뭐랄까 이런저런 피규어 관련 소식들이 많이 나와서 굉장히 한편으로 즐겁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지갑은 얇아질 수는 있겠지만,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개인적으로는 이 스파이더맨 다음 영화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 빨리 예고편이라도 떴으면 좋겠어요. 떡밥들만 자꾸 뿌려놓고 이 언제 이 떡밥들이 회수가 될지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도대체 상상이 안 돼요. 어, 정말 멀티버스로 나와서 이전에 나왔던 토비 맥과이어라든지 앤드류 가필드라든지 이런 캐릭터들이 정말 다 배우들이 다시 다 출연을 하는 건지, 정말 닥터 옥토퍼스, 어, 일렉트로 전부 다 다시 영화에 등장하는 건지 어떤지 궁금해 죽겠습니다. 예, 빨리 예고편이 떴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디케이 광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